남자 중에 외모 안 본다고 말하는 사람 있죠? 이건 확실해요. 그 사람이 사실 제일 외모를 많이 봅니다. 어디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고 있어. 어떻게 외모를 안 봐요? 당연히 외모에는 각자마다 취향이 있어요. 이게 같은 남자여도 정말 많이 갈리는데요. 화려한 타입을 좋아하는 타입 또는 막 화려한 타입을 좋아하는 타입이 있는 반면에 수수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타입, 이렇게 두 가지로 보통 나뉩니다. 근데 이 나뉘는 기준이요, 적어도 제 주변 경험상은 남자의 에너지와 성에 집착하는 정도에 따라 조금 나뉘는 것 같아요. 자, 우선 여성분들 생긴 건 안 그런데 정말로 성욕이 강한 그런 남자들 제 주변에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에너지 레벨 자체가 그런 사람들은 높아요. 보통 이런 경우에는요, 성욕도 셉니다. 자, 이런 친구들은 자연스럽게요, 섹시한 타입을 좋아할 확률이 높아요. 화려한 느낌의 스타일을 좋아하는 거죠. 반면에 조금 차분하고 조용하고 막 에너지가 높지 않고 이런 남자들은요, 대체적으로 수수한 타입을 좋아해요. 어떻게 보면 에너지 따라 끼리끼리인 거죠. 그래서 예쁜 여자에 대한 기준치는 그냥 모두 다릅니다. 저희 구독자 여자분들도요, 남들은 좋다 잘생겼다 하는데 나는 조금 별론데? 뭐 이런 연예인들 있잖아요. 아, 물론 잘생긴 거 알아요. 자, 그런데 내 스타일은 아니다 이거지. 내가 선호하는 스타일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사실 예쁘다의 기준은요, 너무나 상대적인 것이라요. 딱 무엇이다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더 중요한 건요, 예쁘다 앞에 있는 착하고입니다. 사실 이 착하고가 정말 핵심이에요. 우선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면요, 착한 건 그 사람이 정말 착하다, 뭐 초등학교에서 선행상을 받을 정도로 인성과 예의가 바르다 이런 게 아닙니다. 이건요, 당연히 너무 좋고 멋진 부분이지만 이성적인 매력이랑은 조금 거리가 멀어요. 남자가 말하는 착하다는요, 내 스타일이지만 이성 문제로 불안하게 하지 않을 것 같고 알아서 처신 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착하면은요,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약간의 순응적인 의미도 담고 있어요. 여자가 기본적으로 나의 말을 잘 따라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남자지만요, 꼴의 남자라고요, 관계를 리드하고 이끌어가고 싶은 동물로서의, 그러니까 수컷의 본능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자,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멋지고 커리어 우먼인 여자들 멋있다고는 생각은 하지만요, 이성적으로 좋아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피곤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귀기도 전에 트러블이 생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놀라운 건요, 이게 남자가 더 괜찮을수록, 그러니까 매력적인 남자일수록 이런 성향이 더 강해진다는 거예요. 연애를 많이 해본 남자일수록 사귀고 나서 그 이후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단 한번 만나보지 보다는요, 만나면 어떨까? 이런 식의 고민을 좀 더 많이 하게 됩니다. 당연히 남자도 경험적으로 압니다. 당연히 연애하면 싸우고 트러블 생긴다는 거, 이걸 아예 없을 거다 생각하고 연애를 시작하진 않아요. 다만 딱 그냥 감이 오는 거죠. 아, 이렇게 자기 주장이 강한데, 주도적인데, 자기 색깔이 강한데 연애하면 아, 피곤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고요. 선입견 아닌 선입견이죠. 다만 남자는 특히 20대 중반을 넘어가고 나서부터는요, 이제 더 이상 연애를 통해서 뭐 불타는 사랑, 화끈한 사랑을 찾지 않아요. 그리고 그런 감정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대신 관계에서의 안정성을 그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막 사귀자마자 싸우고 계속 다투고 뭐 이런 느낌이 조금이라도 든다면 그 관계를 시작조차 안 할 확률이 높다는 이야기예요. 그런 의미에서 순응적인 여자를 좋아한다는 건요, 자기 말을 잘 따라주는 그런 여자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건 시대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아요. 저희가 5년간요, 몇천 명의 남자를 상담을 했어요. 변호사, 뭐 회계사, 사업가 등 오히려 잘 나가는 사람일수록요, 이런 성향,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성향이 더욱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조금은 순응적인 여자를 좋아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다면 약간의 연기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막 180도 바뀌는 게 아니라요, 남자를 지지해주는 느낌만 줄 수 있다면요, 정말 의외로 괜찮은 남자 쉽게 넘어옵니다. 그리고 이성 문제, 이건 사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쉽습니다. 아, 그 남자 너무 매력적이야. 근데 딱 봐도 여자 좋아할 것 같고 주변에 여자가 많을 것 같아. 그러면 그거보다는 스탑하게 되지 않나요? 네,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에 남자들의 연애 트렌드는요, 그냥 좋으면 사귀지 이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마음에 들어도 조금 잽니다.
아, 얘 주변에 남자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얘 남사친 엄청 많은데, 아, 인스타 보니까 딱 알겠는데, 이런 식으로 판단하고 또 판단한다는 거죠. 자, 이 부분에서 내가 생각하기에 아니다라고 조금 느껴지면요, 그냥 마음을 접고 다른 여자 찾지. 이게 요즘 남자들이에요. 사실 잰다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우리가 연애를 하게 되면요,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고민한다는 거죠. 좋은 의미로 생각하면요, 조금 더 신중해졌다라는 겁니다. 아마 저희 구독자 여성분들도 느끼실 거예요. 요즘 남자들이요, 과거와 같지 않다라는 거. 막 저돌적이고 돌진하고 그런 거, 그거 옛날에나 또는 20대 초반이나 그랬지, 지금은 대단히 방어적이고 수비적이에요. 저는 솔직히 같은 남자로서 조금 별로입니다. 저는 솔직하게요, 남자는요 명확하게 연애에 있어서는 남자다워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주의예요. 어떻게 보면 자기 객관화가 잘 된 케이스인 경우이기도 한데요, 여자분들은 먼저 남자에게 관심을 표하거나 뭐 그런 것들, 이거 꽤나 부담스러우시잖아요. 그리고 그냥 경험적으로 알아요. 아, 여자가 나한테 먼저 대시를 한다? 그런 건 제 인생에서 별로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그냥 고민하고 불평할 바에는, 아, 이 여자가 정말 마음에 든다면 그냥 제대로 마음을 표현하는 거죠. 막 무차별 돌진이 아니라 적어도 이 사람이 나를 볼 때 헷갈리지는 않게요. 거기서 결과는 뭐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애매하게 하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하는 것이 저는 남자가 가져야 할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죠. 착하다의 의미를 생각해볼 필요가 있다. 요즘 남자들은 연애 그 이후에 어떻게 될 것인가를 더 많이 고민한다. 그 부분에서 자신을 지지해주는 느낌, 그리고 약간의 수동적인 느낌을 줄 수 있는 여자를 선호하는 것이 요즘의 남자다라는 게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세쉬연에서는요, 오로지 여성분들을 위해서요, 연애 그리고 재회에 대한 컨설팅 그리고 코칭 과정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